요즘 신문 방송에서 많이 듣는 말 가운데 하나가 투키디데스의 함정이란 것입니다. 신흥 강국이 새롭게 등장하면 기존의 세력을 가지고 있던 강대국이 이를 견제하는 과정에서 전쟁이 발생한다. 새로운 강대국이 등장하면 큰 전쟁은 피할 수가 없게 되어 있다는 말입니다. 투키디데스, 이거는 사람 이름입니다. 고대 그리스 아테네의 장군이자 역사가였습니다. 기원전 오 세기 아테네와 스파르타가 헬라 세계의 패권을 두고 경쟁을 합니다. 원래 지배권을 가지고 있던 스파르타가 새롭게 등장하고 있는 아테네를 경쟁하는 과정에서 도시국가들과 동맹을 맺습니다. 아테네도 다른 도시국가들과 동맹을 맺어 대항하는 바람에 헬라 세계 전체가 전쟁에 휘말리고 말았습니다. 역사 시간에 우리가 배우는 펠로폰네소스 전쟁이지요. 투키디데스는 칠 년에 걸친 이 전쟁을 기록으로 남겼는데 펠로폰네소스 전쟁사라 합니다. 요즘 사람들은 현재 미국과 중국 사이의 관계를 이 상황에 비추어 설명하면서 지금 세계가 혹시 이 투키디데스 함정에 빠져 있는 것이 아닌가 말을 하곤 하지요. 이와 같이 힘의 충돌로 인한 격변은 현재나 혹은 그리스 세계에만 있는 것은 아닙니다. 구약 성경 이사야 시대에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이 당시 원래 강대국은 아수르였습니다. 이에 반해 동쪽에서 새로운 나라가 힘을 더해가고 있었는데 바빌론입니다. 아수르와 바빌론 이 두 신구 강대국 사이에 끼어 있는 여러 나라들은 말 그대로 좌불안석이었습니다. 앉아있지만 앉아있는 게 아닙니다. 마음이 불안하고 가시방석입니다. 섬나라들이 소리를 지릅니다. 섬나라, 이 말은 당시 사람들은 대부분 평지, 사막에 살고 있지 않았습니까? 바다는 생소하고 두려운 대상이었습니다. 무엇이든지 다 집어삼키는 용과 같은 존재였죠. 그런데 그 무서운 바다 한가운데 섬들이 떠 있습니다. 당당하게 바다와 맞서서 버티고 있습니다. 바다가 점령하지를 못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바다와 싸워서 이기는 섬나라들까지 지금 세계 정세를 두려워하고 있는 것입니다. 동쪽에서 일어나고 있는 새로운 강대국이 얼마나 강한지 자기 발 앞에 있는 나라들을 그냥 짓밟고 지나갑니다. 그 칼 앞에 여러 왕들은 흙먼지처럼 날아갑니다. 그 활 앞에 건불처럼 그냥 흩어지고 맙니다. 그 나라는 얼마나 강대한지 한 번도 가본 적이 없는 생소한 길을 마치 자기 앞마당 가듯이 가고 있습니다. 여러 나라들은 자신들의 우상을 세우면서 신의 도움을 통해서 어려움을 막아보려고 합니다. 오 절, 섬들과 땅끝이 함께 모여 각기 도우며 이르기를 너는 힘을 내라. 목공은 금장색과 매질꾼을 격려하고 신상이 흔들리지 않도록 땅에 단단히 고정을 합니다. 이와 같이 혼란하고 어려운 상황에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말씀하십니다. 오늘 읽은 내용이 바로 그 말씀이죠. 주변 나라들에 비하면 이스라엘은 정말로 벌레 같았습니다. 조그마한 두 나라가 두 쪽으로 나누어졌습니다. 오랜 세월 갈등 관계에 있다가 북이스라엘이 멸망하고 말았습니다. 남유다도 만신창이가 되었습니다. 하나님이 개입하지 않으셨더라면 살아남지 못했을 것입니다. 이사야 삼십칠 장 삼십육 절, 여호와의 사자가 나가서 앗수르 진종에서 쳤으므로 아침에 일어나 본즉 시체뿐이더라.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십사 절에 버러지 같은 너희 야곱아, 너희 이스라엘 사람들아, 두려워하지 말라. 나 여호와가 말하노니 내가 너를 도울 것이라. 너희의 구속자는 이스라엘의 거룩한 자가 아니냐.
너와 싸우던 자를 네가 찾아도 만나지 못할 것이고 너를 치던 자들은 아무것도 아닌 듯이 허무하게 될 것이다. 유다는 강대국 사이의 싸움에서 두려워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선택할 여지가 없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강한 자들이 아니라 이스라엘 편에 서셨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택하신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들을 보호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누구입니까? 하나님께서 예수님의 피를 통해서 선택하시고 구원하신 하나님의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의 아들과 딸입니다. 우리가 세상에서 가장 강한 사람이 아닙니다. 또 가장 강한 사람이 될 수도 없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우리를 선택하셨습니다. 우리 편에 서시고 우리를 도우신다. 이 사실을 늘 기억할 수 있기 바랍니다.